이제 룰렛 돌리시면 돼요. 와! 소중한 어유 거품이 되어버렸다. 오 분간 아무 말도 안 하기. 아, 야, 야 어떻게 오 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해?
오 분 타이머를 시작하겠습니다.
음,
제가 번역해드리러 왔습니다. 뭐 어쩌라고 이 새끼들아. 번역 그대로 해드릴게요. 이 새끼들아 그만 좀 해라. 개빡치니까. 전부 뒤지고 싶냐? 원펀치 쓰리깡냉이 털려볼래 얘들아? 아, 이 새끼들 다음에도 이거 뽑으면 죽인다? 내 주댕이는 자유분방한데 니들이 이딴 걸 뽑아서 막아? 죽여버린다? 아, 이거 이놈들을 다 죽인다. 시청자놈들 다 죽인다. <laughs>
아, 근데 나, 씨, 씨, 어이가 없네 진짜. <laughs> 자꾸 이상한 말로 전달할래. 죽고 싶냐? 뭐 나왔어요? 본 사람 아니 금지라고. 아니 그걸 금지하면 어떡해. 아! 신랑, 내가 혹시나 응의 반대말을 쓰게 되면 와서 딱콩 좀 때려줘. 아, 잘 뽑으시네. 아니 아날로그. 아! 아! <laughs> 신랑, 손톱 좀 깎고 와봐. 아, 이거 신랑만 좋은 것 같은데.
그냥 톡 때리면 되지?
어. 아! 말을 좀 아껴야겠다. 나한테 말 걸지 마세요, 여러분.
응 하면 때리라고 했던 거 같아.
응해 하면 때린 거야. 응해.
어, 그거 때려야 될 것 같아.
아니야.
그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.
너무 아니라고 들렸는데?
아! 아, 진짜! 아, 미친놈! 하지 마라. 아, 아! 아, 진짜, 진짜 짜증나! 진짜 너 죽었어! 이거 하지 말라고!
어?
아, 머리 아파. 아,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야?
응 아니야? 응, 응.
응? 아니야. 아! 아! 어, 진짜 아파. 아, 억울해. 아니. 아, 아, 너 왜 이렇게 귀가 밝아? 아, 십 분 언제 가? 십 분.
또 때리러 갈게.
아, 진짜.
오늘 일요일인가? 토요일인가?
토요일 아니야? 오늘 토요일 아니에요?
아니에요.
내가 방금 뭐라 했네.
토요일 아니에요?
내가 뭐라. 아! 아! 진짜 짜증. 아, 말 좀 걸지 말라고.
던지면 다 무는구만.
아, 진짜 아프다고.
그럼 내가 오늘 토요일인 거 몰라서 물어보겠어.
아이씨, 난 몰랐는데. 오늘 토요일 아니야. 토요일.
아니야?
아, 진짜 짜증.
아니야?
아, 저거 룰렛 없애야겠다.
아니야?
아, 안 되겠다. 아! 아, 아파. 아니, 그 말을 안 하는 게 이렇게 힘든.
아니 그 말을 안 하는 게
아, 왜 이렇게 힘드냐고. 아!
아니 그 말을 안 하는 게?
점점 아프게 때리잖아. 아이, 진짜 짜증나, 진짜. 아, 아, 머리 어질어질해. 룰렛 괜히 만들었다. 즐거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괴로울 줄이야.
안 즐거워?